아, 진짜 게임 족같다. 아싸, 반지다. 쉬는 날에 좀 쳐 아프시라고요? 아니, 그게 할 소리예요? 일단 뭐 할 거냐면 오늘 한 3, 4시쯤에 방종을 하고 제가 뭐 할지 그럼 말씀드릴게요. 여러분들한테 쉬는 날 뭐 할지.
난 이빨이 아주 커다랗지.
그럼 됐죠. 그럼 용서해 줄 거예요? 3, 4시면 방종하고 밥을 먹고 자요. 그 다음에 내일 3시에 일어날 거예요. 3시에 일어나서 치과를 갈 거예요. 그 다음 치과를 갔다 오죠. 그럼 한 5시 된단 말이에요? 밥을 먹을 거예요. 그럼 한 6시 되겠죠? 그쵸?
오늘 밤 놀라움과 마법이 가득한 얘기를 들어보시겠습니다.
그럼 6시 되면 뭐 할 건지 아세요? 잠 좀 덜 잤으니까 3시에 일어났으니까 잘 거예요. 그 다음 한 10시에 일어날 거예요. 아니, 11시쯤 일어날래. 11시에 일어나서 또 밥을 먹을 거예요. 그럼 한 12시 된단 말이야? 그럼 이제 슬슬 일어나고 컴퓨터 살짝 킬 거예요. 11시에. 아, 12시에. 그 다음에
잡아먹기 좋으라고 그런.
데바데 할래요. 수고해요.
내가 개판을 보여주마.
그러면 그때 방송을 키라고요? 물론 그것도 일리는 있어요. 근데 아, 킬 수도 있어요. 근데 확실히 킨다고는 말할 수 없어요. 왜냐면 혹시 그 일정이 변경될 수도 있어요.
네 마법은 소용없.
헐. 뭐 이거 많이 아픈데 이거? 와우.
님이응.
스프린트.
방송 켜주세요. 죄송한데.
아, 그걸 왜 방송?
이제 연극을 시작하겠습니다.
치과 방송을 어떻게 해요? 인증만 하라고? 알겠어요. 인증할게요. 사진 찍어서 투게더에 올리. 아니, 내가 내 쉬는 날 치과 가는 걸 왜 인증해야 돼? 아, 용숨 쓸래 이거. 야, 빡센데 이거 냥꾼? 뭐 때문에 빡세졌지? 아, 아까 주문 파괴져가지고 본체 때리니까 너무 빡세졌구나.
내가 개판을 보여주마.
아, 이건 진짜 아닌데. 아니, 너무 너무 센데? 말이 안 되는데 이거? 아니, 뭐야, 할 수가 없네?
빛은 날 배신했다.
아, 진짜 게임 좆같다.
안 돼. 내가 패배해도 바뀌는 건 없다.
야, 이제는 뭐 그게 없어. 뭐라 그러지? 아, 여기서 이거 하는 게 좋을까? 이거 하는 게 좋을까? 이게 없어. 그냥 이거 코스트 맞춰 내고, 상대 코스트 맞춰 내고, 내가 코스트 맞춰 내고, 상대 코스트 맞춰 내고, 그러다가 밀리고 지고, 내가 더 좋았다 내가 이기고. 진짜 그거야. 아, 잠깐만요. 일단 이건 해야지. 신청한 거만 하고.